우선 김치를 잘라야 돼. 아 근데 또 뭐 어? 김치를 뭐 작게 자르니 굵게 자르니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는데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냥 예, 그냥 취향껏 자르세요. 매콤함을 추가하기 위해서 고추를 넣겠습니다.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근데 넣으면 맛있어요. 그리고 설탕 꼭 넣어주세요. 저는 뭐 한 스푼 정도 할게요. 그리고 부침가루. 부침가루 양을 잘 해야 되는데 우선은 한 스푼, 두 스푼 했지만 부족할 거예요. 물을 넣고 물량이랑 부침가루 양이 비율이 되게 중요한데 비벼보니까 부침가루가 부족합니다. 그래서 더 추가를 합니다. 부침가루 하나, 둘, 또 하나, 둘, 하나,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기름을 두르는데 자신 없으면 기름 많이 두르세요. 왜냐면 기름이 적을 경우에는 좀 이렇게 탈 수가 있어서 일단은 뭐 원래 기름 바닥에서 일단 전을 굽는 게 기본 아닙니까요? 열이 좀 오른 것 같으면 그때부터 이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첫 판 신중하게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뒤집을 때 우선 이 겉에가 좀 이렇게 잘 바삭하게 잘 구워졌는지 한번 살짝살짝 들어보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어느 정도 굳어졌구나, 뒤집기 좋겠구나 하고 이제 뒤집으면 됩니다.
아, 안돼. 쟤는 성공의 어머니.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신 없으면 이렇게 작게 하세요. 작게. 처음 하는 와이프 잘 들어보세요. 자, 이렇게 처음 할 때는 저 좀 까불지 말고 작게 구워보세요. 자, 이렇게 또 된 것 같으면 살짝 살짝, 어, 난이도 훨씬 줄어들었죠? 자, 어, 어, 네, 못 보셨죠? <laughs> 살짝 찢어진 것 같지만 이렇게 꾹꾹 누르면 다시 붙습니다. 오, 역시 까불지 않고 작게 하니까 손쉽군요. 아, 이게 사실 이렇게 뭐 많이 뒤집을 건 아닌데요. 방금 보셨을 듯이 뒤집다가 이제 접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뒤집는 것처럼 보이지만 굳이 많이 접을 필요 없어요. 뒤집을 필요 없어요. 자, 이제 완성됐습니다. 어, 아까 조금 찢어진 것 때문에 살짝 이 결이 있는데 그래, 충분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맛있겠죠? 그러면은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또 성공을 해보겠습니다. 아까 방금 조금 크기에서 잘 됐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더 큰 크기로 붙여보겠습니다. 자, 하, 역시 사람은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, 여러분. 하다 보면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다면 큰 것도 결국에는 멋지게 완성되었습니다. 어때요? 아까 전 크기보다 훨씬 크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한 판 더 구해보겠습니다. 마지막 남은 재료를 싹싹 긁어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큰 것 같은데 크기가. 자, 여러분 보셨습니까? 와이프 보고 있나요? 이렇게 처음부터 이런 크기로 하려고 막 까불면 안 돼요. 처음엔 작게 작게 하시면 됩니다. 저도 뭐 처음에는 잘 못했지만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한 거의 후라이팬 크기 정도의 전도 잘 뒤집습니다. 음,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잘 따라하세요. 기대하겠습니다.